인천 지역구의 김정민 의원이 인천시 국장과 과장의 10년치 재산 공개 내역과 법인카드 사용 내역, 출장 내역 등을 요구하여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김 의원은 공직 점검 차원에서 이러한 자료를 요구했다고 해명했습니다. 보도에 박민아 기자입니다. 김정민 의원실은 지난주 인천광역시에 자료 제출을 요구하는 공문을 보냈습니다. 의원실은 인천시의 협조 공문이 왜 늦어지는지 묻다가. 갑자기 관련 부서 국장과 과장의 10년치 재산 공개 내역, 법인카드 사용 내역, 출장 내역 등을 요구했습니다. 이러한 자료 요구는 하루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시민단체가 캠프마켓 내 건물 존치 여부를 놓고 행정소송을 제기한 후김 의원실과 인천시장 담당 부서가 중재안을 마련하기 위해 회의했습니다. 그러나 다음날까지 시에서 협의 내용을 담은 공문을 보내지 않자 김 의원실은 담당 부서 간부 공무원들의 업무 추진비 내역 등을 요구했습니다. 인천시는 절차에 시간이 걸린 것이라며 의도적으로 지체한 것은 아니라고 해명했지만 의원실의 눈 밖에 날까 봐 난처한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 김정민 의원실은 선고 기일을 앞두고 신속한 업무 처리가 필요했음에도 해당 부서가 소극적으로 대응했다고 밝히며 공직 점검 차원에서 자료를 요구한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국회법에는 상임위 등의 결의를 거치지 않은 자료에 대해 행정기관 등이 제출해야 할 의무를 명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김의원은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온회와 운영위원회 소속으로 인천시를 피감기관으로 두고 있지 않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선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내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제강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